자, 인터넷을 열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 홈페이지를 찾아갈게요. 자, 한글과 컴퓨터라고 적으시고 검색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 홈페이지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홈페이지가 이렇게 뜨네요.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한컴타자연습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또다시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러면 구한컴타자연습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실행하시거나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뜨면 실행 버튼을 바로 누를게요. 자, 여기에 다운로드 되고 있는 상태가 나옵니다. 지금 8초, 7초, 6초 남았네요. 거의 다 돼갑니다. 자, 다운로드를 다 받았고요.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하시면 예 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 화면에 들어왔는데요. 다음 누를게요. 사용권 계약은 무조건 동의를 해야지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 위에 동그라미 선택하시고 다음 버튼 누를게요. 설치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이 초록색 막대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채워져야 설치가 끝납니다. 좀 기다릴게요. 설치 중이라고 뜨네요. 완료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가 벌써 다 끝났어요. 인터넷을 끄고요. 모든 탭을 닫을게요. 바탕화면에 한컴타자연습이 만들어졌습니다. 더블 클릭할게요. 혼자 하기 시작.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시작. 자, 잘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